자, 오늘이 이제 오딘 일 주년 기념 이벤트 오 일차인데 삼 일차 때는 이제 방어구 복구권을 줬죠. 그래서 요 오 일차 때는 아마 장신구 이제 복구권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무기는 이제 마지막인 팔 일차에 줄 것 같고. 자, 그래서 오 일차 한번 요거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장신구 복구권이 나올 거예요. 자, 받으면은 네, 역시 장신구 복구 쿠폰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무소과금이라서 사실 그렇게 괜찮은 템이 없을 겁니다. 어, 되게 초라한 템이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삼, 사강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 발키리 목걸이가 일단은 삼 강짜리가 있네요. 발키리 목걸이 삼 강짜리 있고, 어, 굴림부스트 일 강짜리. 와, 되게 초라하긴 하다. 자, 지금 발키리 전투벨트가 <laughs> 백 다이아. 네, 이거는 필요가 없고요. 굴림부스티, 아, 요거 가격을 보면은 육백십오 다이아. 아, 네, 이거는 그냥 발목을 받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발목 삼 강짜리 있는데 요거 받아주도록 할게요. 아, 진짜 받을 게 이거밖에 없나? 아, 진짜 좀 제대로 된 거 받고 싶은데. 아, 너무 초라하다. 자, 일단 받아주고. <laughs> 자, 보시면 근데 제가 이미, 어, 사 강짜리 발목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그냥 어쨌든 이발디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발디 장신구 강화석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보시면 저희 서버 육백팔십육 다이아 합니다. 아, 너무 비싸다. 근데 푸시 이벤트로 준 거니까, 어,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오 강이 떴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사 강이라도 제발. 자, 성, 일단 성공이나 하자. 성공 가자! 제발. 오! 잠깐만요. 일단 사 강 왔어요. 사 강이 와버렸고요. 어, 여기서 또 이발디를 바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 육 강 끼면은 제가 또 끼면 되니까. 잠깐만요. 그 전에 재물을 바치고 합시다. 이거 그냥 강화하면은 또 안 될 것 같아서, 어, 재물 바치고 할게요. 근데 딱히 재물 바칠 게 없긴 한데, 어, 달가루 호각 세 개를 일단 구매를 해준 다음에, 자, 일단 삼 강을 가줍니다. 자, 이 강, 자, 삼, 어, <laughs> 잠깐만. 이거는 바로 지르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자, 사 강 이발디. 아, 제발 오, 육 강 되면 너무 좋죠. 이 귀, 근데 귀속이 좀 더 강화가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운을 받아서 번쩍, 아, 네, 번쩍하고, 어, 깨져버렸습니다. 제 이발디 강화석 괜히 두 개만 날라갔고요. 아휴, 오 강 바랬는데, 아, 역시 나오진 않았네요. 만약에 오, 육 강이 떴으면 요거 팔고, 어, 그거 꼈으면 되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진짜 괜히 이발디 강화석만 날렸네.
자, 그래서 초라한 이제 무과금의 장신구 복구권을 사용을 했고요. 아, 네, 초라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강 갈 수 있었지만 그냥 이발디 강화석만 날려버렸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